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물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좌표 평면에 좀 크게 그려서 1번처럼 그려지는 게 있고 2번처럼 그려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1번의 그림과 2번의 그림을 포물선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엔 3번의 모양과 4번의 모양도 있어요. 그러면 3번과 4번도 이것도 <clears throat> 포물선이라고 합니다만은 이 포물선은 2차 함수 때 배웠기 때문에 오늘은 1번과 2번의 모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2차 함수의 형태는 y는 같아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고 small a는 0이 아니야. 요 형태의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3번과 4번은 2차 함수 때 얘기를 할 거니까 오늘은 1번과 2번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물선에 대한 정의를 먼저 내려볼게요. 포물선의 정의. 한 준선과 한 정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을 저희가 포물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한 준선은 기준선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한 정점을 저희는 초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정의 말 그대로 여기다 그림을 그려보자면 여기에 준선이 있고요. 여기 한 정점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딱 정확하게 중점에 해당하는 여기 점이 있겠죠. 마찬가지로 한 여기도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점이 있을 거고, 한 요 정도 위치에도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은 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점들을 전부 다 찍어서 생기는, 찍었을 때 생겨서 그릴 수 있는 이 그림이 바로 포물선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포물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좌표 평면에 옮겨서 식으로 한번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물선의 방정식, 좌표 평면에서 주어진 점의 좌표를 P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초점이니까 F 포커스를 많이 사용하는데 포커스 P, 0라 부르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게 준선인데요. 이게 준선, 기준선 마이너스 P, 식으로는 X 같아요 마이너스 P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떤 잘 모르는 점 A라는 점이 X, Y라고 이렇게 놓여져 있다고 하였을 때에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다고 놔야 되잖아요. 여기는 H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분 AH의 길이와 선분 AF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놓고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 AH의 길이는 큰 수 X에서 작은 수 마이너스 P를 뺀 거이고요. 여기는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가로 열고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좀 중앙으로 옮겨서 양변 제곱을 해볼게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p제곱 더하기 2px 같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2px 더하기 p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죠. 그래서 양변에 똑같은 항을 지우고 나면 지우고 그다음에 이 친구 이렇게 이항을 해주게 되면 4px는 같아요. Y제곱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보기 좋게 정리를 해주니까 y제곱은 같아요. 4px라는 포물선에 관련된 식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에 관련된 그래프의 모양은 꼭점을 0,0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게 그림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x축의 오른쪽을 향해서 입을 벌려 나오는 듯한 그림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누구를 해볼까요? 2차 함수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기왕에 나왔으니까 마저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x축이 되고 여기가 y축이 되고 이번에는 y축의 초점 F 0, p가 있고 준선이 요 아래 이게 준선인데 y는 같아요. 마이너스 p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한 요 정도의 점 A x, y가 있다고 하였을 때에 여기서 요 아래까지 거리와 F에서 A까지 얘네 둘의 길이는 같다. 그럼 마찬가지죠. 선분 AH의 길이와 선분 AF의 길이는 같다. 마찬가지로 큰 수 빼기 작은 수가 거리가 되고요. AF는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p의 제곱, 양변 제곱을 해주게 되면 y제곱 더하기 p제곱 더하기 2py는 같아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p제곱 빼기 2py. 마찬가지로 y제곱 양쪽이 똑같이 있고 p제곱 똑같이 있으니까 사라지고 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항을 시킬게요. 4py는 같아요. x제곱. 드디어 이거를 정리를 해주면 x제곱은 같습니다. 4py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림을 그리게 되면 원점을 꼭점으로 이렇게 위 천장을 넓게 바라보는 포물선의 모양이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물선의 모양은 총 4가지가 존재하지만 저희는 1번과 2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포물선의 정의. 요게 제일 중요해요. 그 포물선의 정의로 말미암아 포물선의 방정식 두 가지 형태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무슨 색깔로 해야 여러분들이 구분이 가실까? 하나는 오른쪽 천장을 구분이 이 모양의 포물선의 방정식이 나오고, 또 하나는 위천장을 향하여서 입을 벌리고 있는 이 모양의 포물선의 방정식이 두 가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초점의 그 좌표를 알게 되면 포물선의 방정식을 쉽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초점이 있는지만 잘 아시면 이렇게 방정식 하나와 이렇게 방정식 하나를 이용해서 금방 포물선을 식으로 표현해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다 보니까 이걸 갖다가 좌우 대칭을 한다든지 어떤 x축에 대칭을 한다든지 아니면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다든지 하는 그런 내용을 덧붙여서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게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내용은 정말로 정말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요 내용입니다. 포물선의 정의. 한 준선과 한 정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준선과 정점을 찍어 놓고 이렇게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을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 그게 포물선이 되고, 이 정의로 말미암아 방정식을 쓸 수가 있더라. 그래서 오른쪽을 바라보는 포물선의 방정식과 그 다음에 위를 바라보는 포물선의 방정식, 이렇게 두 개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포물선의 정의와 포물선의 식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